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스탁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김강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열두 개의 홈런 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툭 갖다 맞춥니다. 이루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삼 리 열두 개의 홈런 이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몸쪽에 낮았습니다. 원볼.
큰 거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. 어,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어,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.
몸쪽 공 우측에 안타합니다.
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.
삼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한 개의 홈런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루수 땅볼. 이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.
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. 체인지업의 정석이죠.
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현재 홈런 부분 일 위입니다. 시즌 사 할 스물세 개의 홈런 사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초구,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.
일 루 쪽 파울입니다. 사 구 때립니다. 사 구 파울입니다. 투아웃. 주자는 이 루입니다. 오 구를 때립니다. 이 루수 일 루로 송구. 쓰리아웃 됐습니다. 공수교대 두산 베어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폰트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육 리 일곱 개의 홈런 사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 김강민이 내려왔습니다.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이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푼 오 리 다섯 개의 홈런 삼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아웃.
슬라이더가 눈에 익다 보니 결국 높은 쪽 빠른 공에 당했어요. 지금은요.
삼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사 리 네 개의 홈런 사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백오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.
빠른 공 두 개입니다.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.
투 앤 원. 변화구의 헛스윙. 투 앤 투입니다. 오 구 맞겠습니다. 들어옵니다. 삼진! 두 타자 연속 삼진!
아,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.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.
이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열다섯 개의 홈런 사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어, 맞았네요. 다리 쪽에 맞았습니다. 몸에 맞는 공. 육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육 리 세 개의 홈런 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강공인데요.
이 구 파울. 삼 구째 삼 루수 땅볼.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칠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느리게 삼 루 쪽으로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 아웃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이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사 푼 사 리 일곱 개의 홈런 삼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아, 조금 이 숫자가 어울리지 않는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, 지금.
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스윙 삼진!
지금은 높은 쪽에 볼성으로 보이는 공이었는데 배트가 나갔어요. 눈에 가까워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.
오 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오 리 여덟 개의 홈런 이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헛스윙 백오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.
아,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.
뒷금을 맞습니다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사 구 맞겠습니다. 자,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. 원 앤 투.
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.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.
오 구 파울. 맞았네요. 투 앤 투입니다.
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.
칠 구 스윙 삼진 아웃. 탈삼진 오늘 네 개째입니다.
지금 저 높이의 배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. 배터리는 저 코스를 계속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리 세 개의 홈런 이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
우타자의 몸쪽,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.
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.
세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고 있어요, 지금.
양팀 점수 없습니다. 삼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오태곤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이 리 두 개의 홈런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빗맞았습니다. 우익수 갑니다. 김인태가 잡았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사 푼 팔 리 아홉 개의 홈런. 초구입니다. 초구는 몸쪽 이 구 타격. 선 바깥쪽입니다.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때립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, 투아웃 됐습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일 루수 정면! 일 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터치.
오늘 처음으로 삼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삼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열한 개의 홈런 삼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강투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원아웃 됐습니다. 팔 번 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사 리 네 개의 홈런 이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볼입니다. 백오십칠 킬로미터 빠른 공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잘 참아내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. 투 앤 원의 카운트. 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오 구 맞겠습니다. 투 앤 투에서 스윙 삼진아웃.
아, 제구가 좋네요, 오늘은.
타석에 김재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세 개의 홈런 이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이동합니다. 한유섬이 잡았습니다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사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. 오른쪽 떴습니다. 애매한 지점인데요. 김인태가 잡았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
받아쳤습니다. 이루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사 회 말로 갑니다. 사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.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. 원앤원입니다. 삼 구 헛스윙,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원앤투에서 스윙, 삼진아웃.
좌타자에게도 몸쪽에 하이 패스트볼을 던질 수 있다면 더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.
타석의 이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때렸는데요. 파울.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폰트 선수입니다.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사 구 파울이 되면서 투앤투입니다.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. 투앤투에서 스윙, 삼진아웃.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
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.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.
타석의 삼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우측에 파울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삼 구를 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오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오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오늘 몸에 맞는 공이 하나 있습니다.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센터 쪽 떴는데요. 센터 쪽에 안타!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다음 타자는 최주환 선수입니다. 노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스윙 삼진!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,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 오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
칭찬을 안 할 수가 없겠네요.
타석에는 박세혁 선수입니다. 투구수가 현재까지 마흔다섯 개. 초구. 초구는 낮았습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. 삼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빠졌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투 앤 투의 카운트. 오 구 스윙 삼진 아웃. 탈삼진 오늘 아홉 개째입니다.
지금은 빠른 볼 타이밍에서 확실하게 하나를 노려봤는데 배트에 맞질 않았습니다.
칠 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
양팀 점수 없습니다. 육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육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에스에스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오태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! 계속해서 파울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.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김재환이 잡았습니다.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이루수가 잡아서 쓰리아웃.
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.
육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삼 루 쪽 파울입니다. 투구수는 쉰다섯 개. 높은 공 때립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타자 주자 이 루까지! 타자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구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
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.
초구는 볼입니다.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.
이 구는 낮았어요. 투볼.
지금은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 상대로 신중한 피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사 구째 변화구의 헛스윙. 투 앤 투입니다. 오 구째 오 구를 때렸습니다. 중견수 내려왔습니다. 중견수가 잡았고요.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.
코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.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.
타석의 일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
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, 지금은요.
몸쪽! 아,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. 투볼이 됐습니다. 삼 구 스트라이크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.
사 구를 때립니다. 삼 루수 들어갑니다. 두산 베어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점수는 일 대 영. 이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. 주자 뜁니다. 아웃!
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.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.
잘 참아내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. 투 앤 원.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투 앤 투. 오 구를 때립니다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 아웃.
자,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.
칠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정수빈이 잡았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삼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정수빈이 이동합니다. 정수빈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 파울. 이루수 정면! 이루수 쓰리아웃 됐습니다.
아, 오늘 네 번째 삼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.
칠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오른쪽! 자, 어디까지? 담장까지!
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오 호 홈런.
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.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.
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삼 루 쪽 파울. 주자 없는 상황. 오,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. 원앤원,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 파울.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. 사 구 스윙 삼진 아웃. 탈삼진 오늘 열한 개째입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 투구수가 현재까지 칠십오 개. 초구 보겠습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.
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원앤투입니다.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! 탈삼진 오늘 열두 개째입니다.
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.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장승현 선수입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
오늘 두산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.
타석의 칠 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몸쪽에 낮았습니다. 원볼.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. 좌익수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. 잘로 일 루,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이재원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. 원볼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. 이 루 땅볼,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, 원아웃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백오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정수빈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.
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로 송구. 쓰리아웃 됐습니다.
지금은 두 타자 모두 삼 구 승부입니다.
팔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.
교체하네요.
에스에스지의 두 번째 투수 이승호 선수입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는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사 구를 때렸습니다. 좌익수 쫓아갑니다. 사 구 파울.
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.
바깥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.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.
아, 이런 공에 배트를 휘두르면 타자 본인에게 가장 화날 것 같은데요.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안재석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빠졌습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는 파울. 주자 없는 상황. 볼카운트는 원 앤 투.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육 구 스윙 삼진 아웃. 두 타자 연속 삼진.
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
타석의 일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우측에 파울. 투아웃. 주자는 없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. 마운드에는 이승호 선수입니다. 사 구 맞겠습니다. 빠집니다. 원 앤 투. 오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빠집니다. 투 앤 투입니다. 육 구를 때립니다. 좌익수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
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.
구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로맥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.
이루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에는 최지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포수가 잡아냈습니다. 투아웃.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타임이 요청됐어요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손아섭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리 열여섯 개의 홈런 삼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호수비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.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